이제 국감장에서 뭐 수백 수천억의 돈이 왔다 갔다 하죠. 하지만 소비자들 주머니에서 오고 가는 작은 돈들에 대해서도 과기부에서는 꼼꼼하게 챙기셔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엔 그 소비자 피해 구제 관련된 부분을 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. 그 21년에 KT 전국 유무선망이 85분간 먹통이 돼서 굉장히 좀 뉴스가 컸었던 거 기억하시죠?
네.
그래서 올해 방통위에서 이용약관을 이 해당 통신사들하고 함께 논의를 해서 개선한다고 발표를 했고요. 그래서 배상 기준에 보니까 연속 3시간 이상이 됐을 때 배상할 수 있었던 것을 연속 2시간으로 줄이기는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이게 과연 적정한가 하는 생각은 좀 들어요. 너무 이것도 좀 벙벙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부가통신 사업자에 대한 겁니다. 왜냐하면 이 기간통신 사업자도 물론 영향이 있지만 이 부가통신 사업자들도 이미 전기통신사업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 서비스 안전성 확보 의무에 대해서 이제 부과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잘 챙겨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보면 과기부가 기간통신 사업자로부터는 이용약관에 대해서 신고를 받습니다. 그죠? 그런데 부가통신 사업자에 대해서는 이용약관 신고 의무가 없더라고요. 여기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시나요?
예, 그러한 부분을 저희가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어떤 문제가 유발되는지 상관관계 그리고 이전에 그러한 그 이유로 설정이 되어 있는 이유도 좀 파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부가통신 사업자라고 하면 네이버, 카카오 뭐 이런 곳들인데 이용약관이 신고가 됐더라면 과기부에서 좀 더 꼼꼼하게 살필 수 있을 텐데 왜냐하면 이제 피해자들에 대한 이제 손해배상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
큰 사업자들은 그 이용 약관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작은 사업자는 네.
가지고는 있는데 이제 과기부의 신고 의무가 없다 보니까 과기부가 매번 챙기질 못한다는 뜻인 겁니다.
아, 예. 네네네네. 알겠습니다. 예.
그래서 그 네이버 쇼핑의 이용약관을 보니까요. 결제 장애가 2시간 이상 됐을 경우에 손해를 배상하게끔 약관이 돼 있기는 합니다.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배상의 실효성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. 너무 이제 찔끔 배상하는 거 아닌가? 특히나 이 부가통신 사업자 같은 경우는 입주해 있는 업체들 같은 경우는 유료로 돈을 내고 이용하는 것인데 단 30분이든 1시간이든 이게 멈춰졌을 때 그 업체가 겪게 될 피해액은 상당할 수 있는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이 배달을 해야 될 시간이라든지 뭔가 이게 이 서류를 넘겨줘야 될 그 시간 타이밍에 이게 멈춰버리게 되면 피해는 훨씬 커질 수밖에 없는데 무작정 2시간이 돼야지 배상이 된다는 이용약관 때문에 이제 이 배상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고요. 그리고 그것도 이 회사가 서비스 장애가 발생된 시점부터가 아니라 서비스 장애를 인지한 시점부터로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인지를 늦게 하게 되면 또 시간이 줄어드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좋겠는데, 지금 이제 이거는 제가 쭉 이용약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은 그 위에 있는 약관법을 보시면 상당한 이유 없이 사업자의 손해배상 범위를 제한하거나 사업자가 부담해야 될 위험을 고객에게 떠넘기는 조항은 무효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면책 조항을 금지하고 있는 것인데 오히려 이게 이용 약관이 약관법을 좀 위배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제 과기부가 이 이용 약관들도 신고를 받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검토도 하시고 이 약관법에 위배돼서 소비자들의 피해를 구제하지 못하는 사각지대가 생기는 건 아닌지를 검토해 보시라는 의미거든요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래서 종합감사 전에 한번 쭉 파악을 해보시고 이게 신고 의무를 부과할 필요가 있는 것인지까지도 결정을 좀 해서 저희한테 보고를 해주시고요.
예.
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그 잇섭 사태라고 인터넷 속도가 계약 속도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져서 폭로를 했었던 그 유튜버가 있었습니다. 잇섭이라고. 근데 그래서 이제 과기부가 문제를 인지를 하고 실태 점검을 해서 자동요금 감면 시스템을 도입까지 한 건 좋은데요. 여전히 KT를 보시면 시장 점유율에 비해서 속도 저하 건수가 굉장히 많이 지금 잡히고 있고요. 건당 평균 감면액도 다른 회사에 비해서 현저히 적습니다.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회사를 가입했는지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보상액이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. 이것
예. 네.
네네, 1분 더 드리세요.
예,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KT하고 좀 협의해서 개선 방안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예.
그래서 이게 지금 그 자동 요금 감면에 대한 약관이 마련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. 아예 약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각 통신사들하고 이게 기준을 좀 맞춰야 소비자 입장에서는 다 똑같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인 거잖아요. 그래서 한번 통신사들하고 협의를 해보시고 약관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에 대한 결과까지도 같이 보고를 좀 해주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